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드시 이긴다, 승리한다, 우리 뉴스입니다. 네, 저는 어제 어, 당직 근무를 쓰고 어, 지금 이제 아침에 출근을, 아, 퇴근이죠. 네, 퇴근을 하고 있습니다. 어, 중랑천에 아, 자전거를 타고 이제 퇴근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 오늘 또 한글날 대체 공휴일인데요. 어떻게 잘 쉬고 계십니까? 아, 네, 박요셉님, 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네. 원래 오늘은, 어, 만약에 평일 같았으면 저는 벌써 지금 당사, 영등포 중앙당사로 가고 있을 시간인데요. 아, 오늘은 대체휴일이기 때문에, 아, 우리 공화당, 네, 오늘 최고위원회의는 없습니다. 그래서, 아, 그냥 퇴근을 해서, 아, 집으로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예, 우리 동지님들, 아, 토요일 날, 아, 희망배달 또 조원진 대표님과 우리 동지님들 대단한 성과를 이루셨죠. 네. 예, 그거, 그게 바로 진짜 진정, 진정한 정치 아니겠습니까? 진실과 정의의 정치. 네. 고객에게, 예, 감동을 주는, 아, 그런, 어, 정신처럼, 네, 국민에게 진심으로 감동과 진실을, 아, 전해드리는 그런 정치. 아, 너무, 아, 대단했습니다. 대단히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그럼 저는 이제 인사는 이쯤에서 드리고요. 어, 또 퇴근을 위해서 가면서, 어, 우리 투쟁가, 투쟁가 틀어드리면서 저는 힘차게 페달을 밟으면서 또 한 주를 시작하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집으로 출발하겠습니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 투쟁가 들으시면서 또 같이 한 주 힘차게 시작하십시오. 아, 항상 아, 건강하시고 행운과 건강이 함께 하십시오. 오늘은 뭐 방송이 없어서 아침에 이렇게 퇴근하면서 어, 방송을 <laughs> 열었습니다.
이 몸이 죽고 죽어 일백 번 고쳐 죽어 백골이 쥐포 되어 넋이라도 있고 없고 임향한 일편단심이야 가실 줄이 있으랴. 가시밭길로 가자 가자 고통의 칼날에 서자 서자 동지들이여 두려워 마라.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이 몸이 죽고 죽어 일백 번 고쳐 죽어 백골이 쥐포 되어 넋이라도 있고 없고 임향한 일편단심이야. 가실 줄이 있으랴. 가시밭길로 가자 가자. 고통의 칼날에 서자 서자. 동지들이여 두려워 마라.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가시밭길로 가자 가자. 고통의 칼날에 서자 서자. 동지들이여 두려워 마라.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네, 네오파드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항상 이렇게 응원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아, 우리 네오파드님도 건강하시고 힘내시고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는 신념 가지시고 끝까지 함께 해주십시오. 음. 네, 단신가를 같이 따라 부르면서 자전거 페달을 밟으니까요, 좀 숨이 차고 있습니다. 네, 양양가, 우리 투쟁가 양양가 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몸이 죽고 죽어 일백 번 고쳐 죽어 백골이 쥐포 되어 넋이라도 있고 없고 임향한 일편단심이야. 가실 줄이 있으랴. 가시밭길로 가자 가자. 고통의 칼날에 서자 서자. 동지들이여 두려워 마라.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이 몸이 죽고 죽어 일백 번 고쳐 죽어 백골이 쥐포 되어 넋이라도 있고 없고 임향한 일편단심이야. 가실 줄이 있으랴. 가시밭길로 가자 가자. 고통의 칼날에 서자 서자. 동지들이여 두려워 마라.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밭길로 가자 가자. 고통의 칼날에 서자 서자. 동지들이여 두려워 마라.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네, 시청자 여러분, 아, 투쟁가를 부르면서 페달을 밟아서 일 분간 휴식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얼마 전에 어, 기사를 봤는데요. 아, 식사를 못 하시고 아, 굶어 죽는 사람이 이 자유 대한민국에 또 많다는 아, 그런 기사를 봤습니다. 아, 우리 동지님들이 아스팔트 나온 지도 아, 오래되었는데요. 우리가 그렇게 투쟁을 하고 이렇게 자유 대한민국 수호를 하기 위해서는 아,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 우리의 후손들, 우리의 후손, 후손, 후손들이 잘 사는 나라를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투쟁을 나왔는데요. 아, 이 문재인 독재 좌파 정권에서는 아, 깜짝 놀랄 만한 아, 그런 일이 있을 거라고 시작을 했지만 결국은 이런 나라가 되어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 그 기사를 보고 너무너무 아, 안타까웠습니다. 정치란 무엇인가, 아, 그런 소외받고 아, 고통을 받는 어, 국민들 다 보듬어주고 다 잘 살게 해주고 이렇게 해줘야 되는 거 아닐까, 또 그런 마음도 들었습니다. 지금 우리가 또 내년 삼월이, 삼월이죠. 네, 대선을 앞두고 있고 우리 공화당 조원진 대통령 후보님께서도 지금 출마 선언까지 하셨는데, 아, 정말 어, 내년에는 정말 나라를 바꾸고 정치를 바꾸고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또 다시 사 년을 이렇게 암울한, 어, 또 자유 대한민국을 산다면 아마 박정희 대통령님, 음, 박근혜 대통령님께서 이루어놓은 이런 모든, 어, 업적, 이런 것들이 어, 점점 더 소멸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우리가 또 이렇게 계속 아스팔트 투쟁하는 것도, 네, 우리가 잘못되어가는 나라를 바로 세우고 진실과 정의를 찾기 위해서 이렇게 투쟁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우리가 가는 이 길은 진짜 구국의 길이고, 그 다음에 우리 후손들에게 이 나라 자유 대한민국을 고스란히 물려주기 위한 그런 투쟁입니다. 오늘 또 월요일이고 희망찬 또 한 주가 시작되는데요. 네, 이번 한 주에는 또 어떤 일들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힘을 내서 건강을 잘 유지하시고 똘똘 뭉쳐서 그렇게 반드시 이긴다, 승리한다는 그런 마음가짐으로 또 투쟁을 시작해 보도록 합시다. 네, 그러면 마지막 이제 단가를, 우리 공화당 단가를 틀어드리면서, 네, 단가가 끝나면 방송을 종료하겠습니다. 우리 동지님들도, 아, 힘내시고, 이제 중국 폐렴 코로나도 어, 점점 이제 끝나가는 것 같습니다. 십일월에 위드 코로나 선포가 되면 또 우리 국민들, 우리 아스팔트 투쟁, 우리 애국자님들 모여서 더 한층 가열차게 또 투쟁을 합시다. 네, 그러면 단가를 보내드리면서 이제 방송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힘내십시오.
모여라 손에 손을 잡고 외쳐라 우리 공화당. 동지여 모여라 희망찬 우리 공화당. 승리의 함성을 함께 외쳐라. 찬란한 대한민국, 빛나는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구출하자. 모여라 손에 손잡고 외쳐라 우리 공화당. 자유민주주의 구출하자 우리 공화당. 모여라 손에 손잡고 외쳐라 우리 공화당. 자유민주주의 구출하자 우리 공화당. 모여라 손에 손을 잡고 외쳐라 우리 공화당. 우리 공화당.